안녕하십니까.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성북을 국회의원 김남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IB토마토가 주관하는 2025년 크레딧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IB토마토는 매년 크레딧 포럼을 개최해서 기업 신용도와 자금 조달 환경을 둘러싼 핵심 이슈들을 점검하면서 실질적인 대응 전략을 모색하는 토론회 자리를 마련해 왔습니다. 올해는 글로벌 경제 환경이 그 어느 때보다도 불확실성이 커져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재집권한 이후에 수입 철강 및 알루미늄에 25%의 관세를 부과하는 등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고 있고 글로벌 무역 환경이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과 주요 교역국으로서 미국의 선제적 관세 조치에 주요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크레딧 포럼은 변화하는 글로벌 금융 환경에서 기업의 신용도를 한번 진단해보고 대응 전략을 모색하는 그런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특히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강화와 금리 정책 변화가 국내 기업의 신용등급과 자금 조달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기업이 어떠한 변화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전략이 도출되고 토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이러한 학계와 업계의 주요한 관심사와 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적극적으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크레딧 포럼 기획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포럼을 통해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 구축에 실질적인 해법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